등위 접속사. 등위라고 하는 것은 접속사를 기준으로 앞에 있는 어떤 A라는 요소와 접속사 뒤에 있는 B라는 요소가 대등하다 이런 뜻이야. 대등하다. 같다. 이 and와 but은 있잖아. And와 but은 이 두 개를 같이 모두 포괄하는 거야. 포괄. 맞나? But도 그러나 but도 그렇다. <laughs> But은 그러나 해가지고 반대라고 생각했지? 둘 다 가지는 거야. 둘 다. 다만 요 두 개의 속성이 비슷한 경우일 때는 and를 쓰고 속성이 서로 좀 이질적일 때는 but을 쓰는 거야. 그러니까 but은 역접이 아니라 이 두 개를 모두 포괄하는 거야. 속성이 비슷하냐 다르냐만 표시해 주는 게 and와 but이야. 그러니까 and와 but은 정확하게 말하면 플러스다, 플러스. 플러스. 다시 말해서 A 플러스 B 이런 뜻이야. 그런데 but이라고 하는 것은 A 마이너스 B가 아니라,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거지. A 플러스 A 다시 요거는 and, A 플러스 B 요거는 but. 쌤말 무슨 말인가 이가? 이렇게 해서 and와 but 모두 다 두 개를 다 포괄하는 내용이라는 걸 알아야 돼. 봐봐. <clears throat> 잭과 질. A와 A 다시야. A와 A 다시. 이 둘이 모두 같이 같은 학교 다닌다 이런 뜻이야. 얘가? 자, 사람들은 춤을 추고 노래하고 또 음악을 연주하고 요것을 또 동시에 다 한다 하는데 춤추고 노래하고 음악을 연주하는 것은 다 비슷한 내용의 내용들이다. 자, 늦었어. 밤이 늦었어. 이것도 사실이지? 이거 사실이지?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밖에 있다는 거. 이것도 사실이지? 이거는 맞고 이건 틀린 거가? 아니면 이게 틀리고 이게 맞는 거가? 둘 다 맞는 거잖아. 그런데 좀 다른 이야기 하고 있잖아. 그래서 but을 쓴다고. 쌤말 무슨 말인가 이가? 결국에 이 두 개는 다 맞는 내용이다. 앞에 것도 맞는 내용, 뒤에 것도 맞는 내용. 다만 이질적인 내용을 다룰 때는 but, 같은 내용을 다룰 때는 and. 얘가 I wrote and sent. 자, 편지를 쓰는 것은 보내기 위해서 쓰는 거지. 그래서 쓰는 것과 보내는 것을 같은 개념으로 본 거야.
얘가? 윌리엄은 피곤해. 사실이지. 행복해. 이것도 사실이지. 윌리엄이 느끼는 감정은 두 가지잖아. 근데 이 두 개는 좀 약간 이질적이지. 그래서 but을 썼을 뿐이야. 쌤은 무슨 말인가 얘가? Which do you want? 어떤 거 원하니? 사과 주스, green tea. 둘 중에 하나 고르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얘네들은 둘 다 플러스였지만 얘는 둘 중에 하나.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I am very strong. 나는 매우 강해. 얘는 뭐야? 원인. 얘는 뭐야? 결과. 그래서 나는 이 물건들을 옮길 수 있어. 얘가? 그러니까 내가 강한 것도 사실이고 이 물건을 옮기는 것도 사실이야. 그러니까 결국에 얘도 플러스. 플러스인데 인과관계가 강할 때는 so를 쓰고 A와 B가 비슷한 요소일 때는 and를 쓰고 약간 이질적인 요소일 때는 but을 쓴다는 거야. 어쨌든 등위 접속사는 하나로 묶어주는 작용을 한다. 뭐만 빼고? or만 빼고. 맞나? I like 불고기, 잡채, 김밥 다 먹는 거지. 수도쿠 is fun and 수도쿠. 수도쿠는 재밌고 뇌 건강에 좋대. 뭐 이렇게 수도쿠가 뭐 이렇게 놓아가지고 하는 거라 하던데? 모르냐? 뭐 있다 하던데. 나도 잘 모르겠어. 어쨌든 그들은 말하는데 여러 언어를 말해. 여러 언어를. 어? 여러 언어를 말한다. 그리고 <clears throat> 노래를 부르는데 in great harmony, 아주 조화롭게 노래를 불러. 근데 왜 but이지? 왜 but이야? 말하는 것과 <laughs> 노래 부르는 게 좀 이질적인가? 그래도 상관이 없다 이 말이야. 왜? 어차피 얘는 뭐 해주는 거니까? 플러스 해주는 거니까. 근데 왜 그랬어? 다른 언어를 말한다는 거야. 다른 언어를. 그들이 서로 다른 언어를 말한단 말이야. 얘는 한국어, 얘는 일본어, 얘는 중국어. 그런데 노래는 조화롭게 한다. 약간 얘는 좀 서로가 좀 차이가 있다 이런 느낌이고 얘는 같다 이런 느낌이지. 이질적이다 해서 but을 넣어줬을 뿐이야. 그러니까 얘는 이게 우리가 뉘앙스로서 받아들일 뿐이지 단순히 but이라고 해가지고 역접이다 이런 거 필요 없어, 그지? 왜? 왜냐면 얘 아니고 얘다 이런 얘기가 아니거든. Do you have any trouble? 자, 너의 친구가 문제가 있니? 너의 부모님과 문제가 있니? 둘 중에 어느 거니? 이거 묻는 거지. 얘가 come to school office.
학교에 가거나 학교 사무실에 가거나 아니면 사무실로 오거나 아니면 이메일을 보내거나 둘 중에 하나 했어요. 내가 우리가 비행기를 좋아하고 그래서 내가 비행사가 되고 싶은 것은 서로가 인과관계가 있다 이런 의미야. 둘 다 플러스야. 찰리와 탐 모두 어떻게? 게임 콘솔을 사기를 원한대. 게임 콘솔이 뭔지 알지? 뭐 소니에서 나온 거 뭐지? 뭐라? 게임박스인가 그게? 소니에서 나온 것도 있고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나온 것도 있고 그렇지? 게임 콘솔 좀 비싸지, 그지?